예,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마지막 곡이 끝나서 저희가 10시라서 지금 철수 안 하면 마포구청한테 제재를 받습니다. <laughs> 그래서 같이 제대로 감사합니다 하고 제대로 하고 제대로 마무리 짓고 저희는 이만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갈게요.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예.
그리고 제드는 어차피 뒷시간에 사람 없으니까요. 잠깐 단체 사진 한번 찍고 오겠습니다. 여기 앞에 여성분들 앉아 계시고 주시고 제드비가 뒤로, 제드비 뒤로 오세요. 뒤로 앉아주세요. 앉아주세요.
어우 추워. 누가 찍어요?
한 번만 찍어주시죠. 저 이쁘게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가겠습니다. 찍어주세요.
많이들 찍는다. 수고하셨습니다.
오케이. 나머지들 다들 이제.